안녕하세요. 마이룸 꾸미는 도띠입니다. 카카오 타일부터 뜨는군요. 여러분은 카카오 프렌즈 마이룸 패키지 사셨나요? 저는 조각상 패키지가 생각보다 비싸기도 하고 어떻게 꾸며야 할지 몰라서 일단 귀여워 보이는 타일만 사봤습니다. 여러가지로 고민해보고 있긴 한데 아이디어가 잘 안 떠오르는 거 보니 아무래도 안 예뻐서 그런 것 같습니다. 아무튼 타일은 수정석 타일을 어 모양으로 깔아주고 아래쪽엔 푸른 파도를 천천히 걸어요 타일, 나머지 중간 부분엔 순금 타일을 깔아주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구독자 200명을 돌파했습니다. 모두 여러분 덕분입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체감상 2년은 한 것 같은데 아직 9개월밖에 안 됐네요. 서브 콘텐츠 치고 이 정도면 뭐 만족합니다만 1000명이 돼서 커뮤니티를 좀 쓰고 싶어요. 소통도 하고 투표도 하고 공지도 쓰고 이벤트도 하는 게 소소한 바람입니다. 물론 1000명이 소소한 구독자가 아니지만요. 하하. 아무튼 물 타일이 밖으로 흘러넘쳐 보이지 않도록 수정석 난간으로 꼼꼼하게 마감해주세요. 그리고 주차장과 마이룸 입구 쪽만 마감을 해줍니다. 참, 그리고 신전 마이룸은 이번 것까지만 하려고요. 아니 뭔 죄다 신전을 만들어놨더라고요. 여러분 말씀 좀 해주시지 그랬어요. 지겹다고. 신전 건물 같은 느낌을 내기 위해 마이룸 스킨과 묠니르, 진실의 수정제단 사방에는 수정석 기둥을 사방에 놓아주고 묠니르와 제단에만 수정석 난간을 둘러줄 겁니다. 아무튼 시즌 11은 팩토리더라고요. 신전 꾸밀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생각해보니까 시즌 자체가 신전 마이룸으로 꾸밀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님프도 황금도 신화도 다 신전 느낌으로 나왔잖아요. 제가 창의성이 없는 탓이 아닙니다. 시즌 11 마이룸은 예쁠까요? 유튜브 찾아보는데 없더라고요. 전 사실 이번 신화도 약간 취향이 아니다 싶어서 고민했었는데 명색이 마이룸 유튜버인데 안 할 수도 없고, 근데 막상 보니까 괜찮더라고요. 아무튼 가운데는 천둥신의 신전 자리인데 그 주위에 요정 테마의 기원의 기둥을 사방에 놓아주세요. 이번 마이룸이 신화에 요정과 님프가 조금씩 섞인 마이룸이라서요. 다음은 기원의 기둥 사이 양끝에 수정석 기둥을 모두 놓아주세요. 그리고 수정석 기둥 사이에는 수정 아치 문을 두 개씩 놓아주면 됩니다. 이제 저 안엔 천둥신의 신전만 끼워 넣으면 됩니다. 뭘 그렇게 귀찮게 했냐 물으신다면 원래 예쁜 건 귀찮은 겁니다. 이제 방울꽃 장식 가로등 찾기라는 이상한 이름의 장식을 모든 장식물 앞 양쪽에 놓아줄 겁니다. 기원의 기둥과 님프 수호목 2개, 진실의 수정제단, 묠니르, 그리고 마이룸 스킨 앞에 놓아주시면 됩니다. 귀찮으시면 안 놓아주셔도 돼요. 그냥 좀 더 채워서 화려하게 만들고 싶어서 한 거라.
아무튼 다음 영상은 크리스마스 마이룸으로 가져오고 싶은데 일주일밖에 안 남았네요. 성탄절 부츠 장식물도 새로 나왔으니 바로 교환해서 도면을 만들어야겠습니다. 이제 기둥에서 한 칸 띄어 수정 아치 문을 양쪽으로 놓아주세요. 그리고 맨 앞에는 정의의 수정 제단을 놓아주면 됩니다. 매우 초조하고 바쁜 일주일이 될 것 같네요. 제가 빨리 크리스마스 마이룸을 가져올 수 있도록 제 창의력과 팔을 위해 기도해주세요 여러분. 이제 큼지막한 장식물들만 놓아주면 꾸미기 끝입니다. 묠니르와 정의의 수정 제단을 놓고 천둥신의 신전은 앞을 잘 보도록 돌려주세요. 다음으로 태양의 분수대와 달의 분수대는 님프 수호목 앞에 놓아주시면 됩니다. 위치는 마음대로 하세요. 님프 수호목도 물 타일 안쪽에 잘 맞춰 놓아준 뒤 금색 타일 빈자리에 요정 테이블 세트를 하나씩 놓아주면 끝입니다.